국민연금 자산 천사백조 돌파. 연금 고갈 걱정 끝난 거 아니야? 다들 박수 치는데 잠깐, 이거 환율의 마법일 수도 있어요. 국민연금의 자산과 수익액은 현재 기준의 환율을 가지고 원화로 환산해서 발표해요. 그래서 원화 가치가 약세일 때에는 수익 해석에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. 우리가 해외 투자에서 번 돈을 원화로 바꿀 때 지금처럼 환율이 높으면 돈이 훨씬 더 불어나 보이고 국내 자산도 환율로 평가하니까 더 높아 보이거든요. 쉽게 말해 천사백조가 아니라 천백팔십사조일 때랑 비슷한 가치일 수 있다는 거예요. 내 돈의 진짜 가치를 깎아내린 채 부풀려져 보이는 거죠. 왜 이게 중요할까요? 바로 원자재 살 때 체감이 됩니다. 예를 들어 같은 천사백조로 원유를 산다고 가정해 볼게요. 지금 국제 원유 가격이 배럴당 육십 달러인데 환율이 적정 수준일 때는 원유를 십팔 점 육억 배럴 살 수 있어요. 그런데 지금 환율로는 십오 점 팔억 배럴밖에 못 사요. 약 삼억 배럴만큼 손해죠. 이게 곧 국내 물가 상승, 내 월급의 실질 구매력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뜻이죠. 연금 수치만 그대로 믿지 말고 실질 가치를 따져봐야 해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? 댓글로 의견을 달아주세요.